질 좋은 고기를 사용한다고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무한리 필집 기준이라는 걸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것이며, 아무리 고기를 먹는 진사갈비라는 것이 적어도 판매하는 적당성 때문에 목살 등갈비 삼겹살 갈비라고 비린내가 냄새 전혀 나지 않았고 특별히 손실 인간이라는 시스템 단점에서 느끼지 못했습니다.
십이월 이십구일 오늘 금요일입니다. 어, 원래 휴무였는데 오늘 새벽에 또 갑자기 출근을 하게 됐습니다. 갑자기 급피곤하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출근을 해야겠죠.
오직 무한리 밀집 기준, 맛있고 괜찮은 고기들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저녁은 양상추 닭가슴살 샐러드입니다.
아무리 최상민의 고기라도 비린내같은 맛없는 부위들이 들어있는 건 똑같죠.
빵에다 얹어서 먹을 거고요.
칼륨 영양진사갈비는 모든 고기들을 직접 가져다 먹는 시스템이기
음. 토탈 양배추 이천오백 원, 닭가슴살 두 개 이천 원씩 두, 사천 원, 그리고 빵 삼천 원 정도 해서 한 만 원이 들었습니다. 자, 요새 한 끼 먹는데 만 원은 기본으로 들어가겠죠. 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소스는 올리브 오일이고요. 안에 올리브도 들어있고 그리고 방울토마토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코스트코 회원님들도 맛있게 드십시오. 저도 이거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